안녕하세요. 신개념 말씀 탐구 시간 성경공부 과외하기 이풍인 목사입니다. 오늘 저와 함께 성경 말씀을 탐구해 볼 유튜버 케이자매 출석했습니다.
안녕하세요, 목사님.
안녕하세요. 예, 잘 지내셨죠?
네, 잘 지냈습니다.
<laughs> 예. 케이자매 오늘부터 해서 우리가 마가복음을 공부할 거예요.
아, 완전 기다렸습니다, 목사님.
<laughs> 오,
근데 목사님, 저 궁금한 게 있는데 사복음서잖아요.
예. 예, 그렇죠.
근데 왜 마가복음을 선택하셨나요?
이 마가복음을 통해서 우리가 예수님의 아주 분명한 한 면을 볼 텐데, 고난받는 종으로서의 예수님에 대해서 우리 공부할 거예요.
네. 그러면 마가복음은 마가가 쓴 게 맞는 건가요?
예, 마가가 썼다고 보죠. 예.
오, 너무 기대되는데요, 목사님?
그렇죠. 예. <laughs> 마가라는 사람은 굉장히 초대교회에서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한 사람이에요.
오.
베드로가 사역할 때 함께 하면서 통역을 했다라고 그렇게 우리가 이해를 하죠.
아. 네네.
베드로의 경우에는 아람어가 훨씬 더 편했던 사람이에요.
아람어.
예수님 당시에 유대인들은 히브리어를 사용하지 않았고 아람어를 사용했어요.
아람어는 어디 나라 말이에요?
아람어는 실질적으로는 이게 쭉 거슬러 올라가면 바벨론이나 이런 쪽까지 거슬러 올라가게 되는데 실질적으로 유대인들이 사용했던 말이 아니죠. 유대인들이 사용했던 말이 아닌데 유대인들이 원래 히브리어를 쓰다가 이제 다른 나라의 포로로 잡혀가고 그러면서 그 나라 말을 쓰고 이렇게 하다가 결국은 그 나라가 굉장히 힘이 세지고 강대국이 되고 하면서 사실 그 말을 계속해서 사용하는 그런 변화가 있었던 거죠.
아. 진짜 좀 중요한 역할을 했었네요.
<laughs> 그렇죠. 예, 베드로 사역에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했던 사람이고 또 바나바의 친척이에요.
네. 네.
그리고 오순절날 성령 강림이 있잖아요.
네.
그때 어디에서 있었을까요? 누구의 다락방?
마가의 다락방.
마가의 다락방.
네, 네.
그 마가예요.
어머.
매우 중요하죠. 근데 분명히 할 게 하나 있어요.
오. 네, 뭔데요?
그 집은 마가의 다락방이 아니고 성경에 보면 마가 요한의 어머니 마리아의 집이에요.
네.
그러니까 이게 등기부등본 떼보면 아마 마리아의 집으로 돼 있을 거예요.
네.
재산은 분명하게.
그러네요.
<laughs> 그러니까
거기 집안은 되게 믿음이 좋았나 보네요.
그렇죠. 믿음이 굉장히 좋았고 초대교회의 매우 중요한 역할을 했던 그와 같은 사람이라 볼 수 있겠죠.
<laughs> 너무 귀하다.
그렇죠. 너무 귀하죠.
너무 기대가 되는데요, 마가복음.
너무 귀하죠.
네.
예.
그러면 마가복음의 특색에는 좀 어떤 게 있나요?
마가복음의 경우에는 이 예수님의 고난에 대해서 매우 중요하게 다뤄요. 앞부분은 8장까지, 1장부터 8장까지는 예수님의 기적에 대한 부분들을 참 많이 다뤄요. 그래서 굉장히 하나님의 아들로서의 예수님.
네.
근데 9장부터 해서 16장까지는 이 하나님의 아들로서의 그 전능하신 모습보다는 고난받는 종으로서의 모습이 훨씬 더 부각돼서 다뤄지죠. 그런 부분에서 매우 중요하죠.
그럼 다른 복음서에는 그런 고난에 대한 것보단 또 다른 특색이 있는 건가요?
그렇죠. 각 복음서마다 분명한 관점이 있다.
네네.
우리가 그 관점을 가지고 이제 마가복음을 살필 거예요.
좋습니다.
예. 마가복음을 통해서 새롭게 알게 될 예수님에 대해서 우리 기대 가지고 공부해 볼까요?
네. 좋습니다.
예.
네.
자, 먼저 오늘의 퀴즈를 풀어보면 좋겠는데요.
네.
마태, 마가, 누가, 요한 중에서
네. 네.
가장 짧은 복음서는?
마가복음입니다.
네, 맞아요.
네.
마가복음이 가장 짧아요. 16장까지 돼 있고, 마가복음은 또 갑작스럽게 끝나요.
네, 네. 오, 네.
결말이 그냥 갑작스럽게 끝나서 꽤 이렇게 당황하게 하는 그런 어떤 복음서이기도 한데, 그 결말이 갑작스럽게 끝나는 것도 의미가 있어요.
오. 헉, 궁금하다.
네, 그건 나중에.
아, 궁금해.
<laughs> 예.
네네네.
자, 마가복음 맞아요.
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문제.
네.
예수님께서 사역을 처음 시작하신 곳은 어느 지역이었을까요?
아, 갈릴리.
갈릴리, <laughs> 맞아요.
맞아요?
갈릴리 맞고, 특별히 가버나움이라고 하는 지역에서,
<laughs> 네. 아, 네네.
실질적으로 예수님께서 그 회당에서 예수님께서 자기가 공적인 사역을 시작한다라고 하는 것을 말씀을 하셨어요.
근데 왜 하필 가버나움일까요?
왜 가버나움일까? 실질적으로 갈릴리라고 하는 이 지역 자체가 예수님이 굉장히 친숙했던 곳이기도 하고
아, 네.
그 중에 사실 거점이라고 생각할 수 있는 가버나움이라고 하는 도시, 그 마을을 선택해서 이제 예수님께서 내가 하나님께서 나에게 맡겨주신 사역 시작한다 라고 하는 그런 선포를 하시죠. 이전에 구약에서 이야기했던 그런 말씀들 인용하시면서 내가 이와 같은 사명을 감당하러 이제 왔고 이거 시작이다 라고 그렇게 선포하시는 그 내용을 실제로 우리가 마가복음을 통해서 또 복음서를 통해서 알 수 있죠.
네. 너무 기대됩니다.
그렇죠. 자, 그러면 이제 자세한 내용은 이제 계속 공부하면서 살펴보죠.
네.
오늘 말씀은 마가복음 1장 14절부터 20절까지 말씀이 되겠습니다.
네.
1장 14절에 보면 요한이 잡힌 후 예수께서 갈릴리에 오셔서 하나님의 복음을 전파했다 이렇게 돼 있죠.
네. 네.
14절에 요한이 잡힌 후 밑줄 쫙이에요.
헉, 요한.
이 요한은 어떤 요한일까요?
세례 요한인 거죠?
그렇죠. 세례 요한이죠.
오.
그러니까 요한이 잡힌 후라고 하는 것이 이제 예수님께서 어떤 상황에서 사역을 시작하셨는가라고 하는 것을 잘 보여주죠.
오. 네네.
어떤 선포를 하셨는가? 14절에 보면 하나님의 복음을 전파했다라고 하는 거죠.
네.
하나님께서 주시는 기쁜 소식에 대한 부분이죠.
네.
그 선포 내용이 뭘까? 15절 한번 읽어볼래요?
이르시되 때가 찼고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왔으니 회개하고 복음을 믿으라 하시더라.
아멘.
아멘.
때가 찼고의 밑줄 쫙.
이 때라는 게 어떤 때인 거죠?
이 때라고 하는 것이 헬라어에는 이 때라고 우리가 이해할 수 있는 단어가 두 개가 있어요.
오, 두 개나? 네네.
하나는 크로노스.
크로노스 들어본 것 같아요.
크로노스. 이 크로노스라고 하는 이 말에서 뭐 chronology 뭐 이런 말들이 나온 거죠.
아, 네.
이 크로노스라고 하는 것은 실질적으로 뭐 시간, 우리가 보통 쓰는 뭐 몇 시 몇 분이라고 할 때 그 시간이에요.
시간.
그냥 째깍째깍 흘러가는 그 시간이죠.
네네.
그 시간, 그리고 또 다른 의미의 단어가 하나 있는데 그것이 바로 카이로스예요.
아허, 카이로스.
이 카이로스라고 하는 건, 카이로스라고 하는 것은 이 크로노스와는 좀 다른 굉장히 의미 있는, 특별히 성경에서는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시간.
하나님의 때인 거네요.
그렇죠. 하나님의 때죠. 하나님께서 구약에 계속해서 메시아에 대한 많은 약속을 해주셨는데 사실 그 약속이 이제 성취되는 때로서 이야기를 하는 거죠.
네. 아하, 오호, 이제 딱 그때가 왔다. 이런 얘기인 거네요.
그렇죠. 역사 속에 이제 하나님이 개입하시는 그 같은 시간이죠.
헉, 네.
굉장히 의미 있는 그 단어라고 할 수 있겠죠.
오호.
그리고 어찌 보면 우리 성도에게도 크로노스의 이 시간은 항상 모든 사람에게 다 주어져요.
네.
근데 카이로스적인 하나님의 어떤 일을 이루고 하나님을 체험하고 하는 이 카이로스적인 시간이 우리에게 참 많은 것이 중요한 거죠.
오, 그렇구나.
그렇죠.
카이로스.
자, 그러면 때가 차서 주어진 것이 뭘까요?
오, 하나님의 나라인 것 같은데요?
하나님의 나라. 그렇죠?
네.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왔다.
오.
이 말을 들었을 때 유대인들은 어떤 생각을 했을까요?
이렇게 예수님이 오시기 전에 400년 정도의 공백기가 있다고 들었거든요. 그러면은 이 시간들을 기다렸던 유대인들은 엄청 기대감이 컸을 것 같아요. 도대체 어떤 나라가 왔을까 이러면서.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이 유대인들의 경우에는 실질적으로 메시아를 통해서 이루실 그 하나님 나라에 대한 소망이 굉장히 컸어요.
네.
클 수밖에 없었던 그 당시 상황을 우리가 생각을 해보면 그들의 유대인들의 그 당시 삶이 어땠을까요?
네.
그 힘들게 누가 막 힘들게 어떤 나라가 힘들게 로마의 압제 가운데 있는 거예요.
네. 로마? 네네.
로마의 압제 가운데서 힘들게 살잖아요. 그러니까 그 상황 가운데 살면서 야, 정말 하나님 나라 이제 그때가 왔다고? 그때 제일 먼저 드는 생각이 뭘까요?
우리를 자유롭게 해방시켜주지 않을까?
그렇죠. 우리 압제당한 우리를 이제 해방시켜서 독립국가가 되게 하는 뭐 그런 어떤 하나님의 역사가 있을 것인가?
편안하게. 네네.
그런 생각을 하면 당연히 그 역할을 하는 메시아는 어떤 사람이라고 생각할까요?
오, 약간 정치적인 뭐 대통령이든지.
그렇죠.
네.
정치적인 어떤 지도자 아니면 군사적인 지도자.
네네.
굉장히 장군과 같은 로마를 무찌르고 우리를 건져줄 그런 어떤 메시아를 기대한 거죠.
네네. 그럴 것 같아요.
그렇죠. <laughs> 근데 여기서 하나님 나라라고 하는 것은 실질적으로는 하나님의 통치를 이야기해요. 예수님께서 지금 말씀하시는 하나님 나라가 가까이 왔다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통치가 이제 이 땅에 아주 분명하게 드러나는 시점이 됐다라고 하는 이야기이죠.
그게 더 멋있는데요? 네.
더 멋있죠. <laughs> 더 멋있죠.
<laughs> 네.
그래서 예수님께서 귀신을 쫓아내시고 또 병자를 고치시고 할 그것이 하나님의 권능이죠.
네.
그 하나님의 권능이 드러나는 것이 어떤 면에서는 이 하나님 나라가 이 땅에 임했다.
어허.
하나님의 통치가 이루어지고 있다라고 하는 것의 증거라고 볼 수 있겠죠.
네. 오, 맞아요, 맞아요.
우리가 그 기적 사건들을 볼 때마다 그 관점에서 보면 굉장히 흥미롭고 좋아요.
네. 오, 그렇구나.
예.
단순히 기적으로만 바라보는 게 아니라 통치의 개념으로.
그렇죠. 통치의 개념으로 봐야 된다는 거죠.
네네.
자, 그러면 하나님 나라를 경험하기 위해서 필요한 것이 있는데 첫 번째가 뭘까요?
회개.
<laughs> 그렇죠. 회개.
<laughs> 네, 역시 회개가 필요하죠.
회개. 회개라고 하는 게 어떤 말일까요?
네.
회개, 그냥 죄송합니다. 용서를 구합니다. 이게 아니라 내 방향을 아예 바꾸는 거.
<laughs> 오,
진짜 하나님께로 노선을 바꾸는 거.
오, 내가 덧붙일 말이 없다.
어, 정말요?
<laughs> 잘했어, 잘했어.
<laughs> 감사합니다.
그게 회개의 의미예요, 실제로. 굉장히 중요한 거죠.
네.
내가 지적으로 알았습니다. 바꿀게요. 이것이 아니고 의지적인 결단을 하고 삶을 완전히 바꾸는 거, 이것이 회개라고 할 수 있겠죠.
네, 네.
회개하고 나서 또 필요한 것이 하나 더 있어요. 그게 뭘까요?
복음을 믿어야 됩니다.
그렇죠. 믿는 것.
네.
믿는 것, 이건 매우 중요하다라고 하는 거죠.
믿는 거.
이 믿는다는 것도 그냥 지적으로 내가 믿습니다 하는 것이 아니라 실제로 하나님의 통치 속으로 들어가는 삶.
아하. 그게 진짜 믿음이구나.
그게 진짜 믿음이죠.
통치로 들어가는 거.
하나님의 다스림 속으로 들어가는 삶, 그것이 매우 중요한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통치 속으로 내 삶을 그냥 던져놓는 것, 내가 뛰어 들어가는 것, 또 초대하시면 내가 반응하는 것, 이것이 매우 중요한 부분이라 할 수 있겠죠.
네. 어허. 저는 옛날에 내가 진짜 믿고 있는 걸까? 뭘 믿는 걸까? 이런 고민이 되게 많이 했는데, 아, 그 통치를 아니까 지금 약간 탁 정리가 된 느낌이에요.
그래요?
오, 그렇구나.
그렇죠. 그러니까 하나님 나라를 받아들이고 하나님의 통치를 경험하는 것, 그게 실제로 복음을 아는 삶이다.
네. 네.
복음을 누리는 삶이다.
오.
이렇게 이해할 수 있겠죠. 네.
아멘, 아멘.
그러면 하나님 나라를 받아들인 실제적인 예가 오늘 본문에 나와요.
아, 네네.
한번 찾아볼까요? 뭘 것 같아요?
예수님께서 제자들한테 나를 따라와, follow me 했는데 진짜 예수님을 따라갔어요.
<laughs> 따라갔죠. 네. 그 이야기를 들을 때는 이 사람들 아직은 제자는 아니었고, 그렇죠?
네네네네.
아직은 제자, 뭔 일을 했어요, 이 사람들이?
낚시.
<laughs> 어부, 그렇지.
<laughs> 어부.
어부.
네.
물고기를 잡아서 생활하는 어부의 삶이 어땠을 것 같아요?
네.
그 당시.
저는 어부들이 어떻게 사는지 모르지만 거의 막 새벽같이 나가가지고 매일 이렇게 갔다가 이렇게 또 잡아들이고 약간 일상적인 그런 루틴이지 않았을까 싶은데요.
그렇죠. 그렇죠. 그 베드로가 이야기하는 거 보면 내가 밤새도록 고기를 잡았는데 한 마리도 못 잡았습니다. 이런 말을 하는 걸 보면, 그러니까 뭐 밤새 고기를 잡기도 하고 또 허탕치기도 하고 그런 걸로 보면, 야, 이 정도 삶이면 뭐 따라오라면 예수님 따라갈 만하지, 우리가 그렇게 생각하기 쉽거든요.
네. 아, 네.
근데 그 당시에 이 갈릴리라고 하는 지역에서 고기를 잡는 그 삶은 절대로 뭐 가난하거나 이렇지 않았어요.
아, 그래요?
예, 가난하거나 그렇지 않았고 꽤 뭐 안정된 삶을 살 수 있는 그런 어떤 기반을 가진 삶이었다라고 생각을 할 수 있는 거죠.
오, 그렇구나.
그렇죠. 그리고 갈릴리 지역에서 그냥 바로 생선을 잡아서 뭐 판매하기도 하지만 때로는 소금에 절여서 다른 먼 곳으로 예루살렘이나 뭐 다른 로마 어떤 지역으로 실제로 팔기도 하는, 오늘날 우리도 보면 뭐 간고등어 이런 거 보잖아요.
네. 네네.
어떤 지역에서 절여서 뭐 다른 지역으로 막 파는 그런 일을 하기도 했죠.
오. 막 그때도 막 약간 수출하고 막.
뭐 그런 개념이죠. 맞아요.
나쁜 삶이 아니었네요.
그렇죠.
네네네.
굉장히 안정적일 수 있는 삶이었던 거죠.
그렇구나.
그렇죠. 오늘 우리가 공부할 때 만나게 될 야고보와 요한의 경우에는 사람들을 고용해서 품꾼을 고용하기도 해서 그렇게 어업을 했던 굉장히 어떤 면에서는 뭐 부자일 수 있는 사람들인 거죠.
네. 그렇구나.
근데 이 사람들이 그들이 하던 일을 버리고 예수님을 따라요.
굉장한 결단인데요?
굉장한 결단이죠. 굉장한 결단. 어떤 마음으로 따랐을까?
그러게. 이때는 예수님이 처음 등장하신 거 아닌가요? 이들한테? 예수님이 누군 줄 알고 따라갔지? 약간 삶에 어떤 갈급함이 있었나? <laughs> 궁금해요.
<laughs> 그렇죠.
뭘까?
실질적으로 마가복음에서는 그 부분을 별로 이야기를 하진 않아요. 근데 우리가 다른 복음서를 좀 참고를 해보면 아, 베드로가 이렇게 해서 따라갔구나라고 하는 것을 알 수 있는데 누가복음 5장에 보면 예수님이 다 고기를 잡고 이제 그물을 씻고 있는 베드로에게 가서 이 배 좀 내가 쓰게 해달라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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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네. 네.
그리고 배에 오르셔서 말씀을 전하셨어요.
아.
그리고 나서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셨느냐 하면 베드로에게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내리라.
그물을, 네.
기억나죠? 그랬을 때 베드로가 뭐라고 말하나요?
내가 저기서 해봤는데 안 됩니다.
<laughs> 그렇죠.
안 잡혔습니다.
내가 밤새도록 고기를 잡았는데 한 마리도 못 잡았습니다. 그러나 말씀에 의지해서 내가 그물을 내리리이다.
네. 오호.
그러니까 그렇게 반응한 것은 예수님께서 하시는 그 말씀을 들었겠죠.
네네.
하나님 나라에 대한 복음을 쭉 들으면서 마음이 뜨거워졌을 가능성이 크죠.
어허. 네.
그리고 나서 뭐 고기 잡는 걸로 잔뼈가 굵었던 베드로가 지금 여기 깊은 데 가서 던져봐요. 고기 안 나온다는 거 압니다. 그러나 내가 순종하며 던질게요 라고 하면서 던졌어요. 결과가 어땠을까요?
엄청 찢어질 만큼 잡혔어요.
정말로 많은 고기가 잡히고 동무들에게 불러서 그 배까지 가득 채우는 그런 엄청난 일이 벌어졌죠. 그때 실제로 베드로가 뭐라고 이야기하느냐 하면 나를 떠나십시오. 나는 죄인입니다. 하는 고백을 해요.
진짜요?
네, 나를 떠나십시오.
어머.
저는 함께 할 수 있는 사람이 아닙니다. 저는 죄인입니다. 라고 하는 그 고백을 하죠.
와.
그리고 나서 예수님께서 이 말씀을 하세요. 나를 따르라 라고 하는 그 말씀을 하시는 거죠.
아하. <gasps> 어머, 그랬구나.
그렇죠.
다짜고짜 나를 따라 이렇게 하신 게 아니구나.
<laughs> 그렇죠.
몰랐네요.
다짜고짜 따르라면 이게 오잉?
네네. 네.
오잉? 이게 무슨 말씀이 이렇게 되지만 우리가 누가복음을 참고해서 읽어보면 아, 이전에 예수님께서 이와 같은 말씀하신 것도 들었고 행하신 놀라운 일도 보고 나서 사실 따르게 되는 거죠.
네. 그렇구나. 그렇구나.
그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실까요? 그게 보시면 사람 낚는 어부가 되게 하겠다.
네.
사람 낚는 어부, 굉장히 특이한 표현이죠.
네네.
이것이 구약에 나와요. 예레미야 16장 16절 한번 읽어볼래요?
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보라, 내가 많은 어부를 불러다가 그들을 낚게 하며 그 후에 많은 포수를 불러다가 그들을 모든 산과 모든 언덕과 바위 틈에서 사냥하게 하리니. 아멘.
아멘.
그들을 낚게 하고 사냥한다?
<laughs> 무섭죠?
약간 조금 무서운데요? 네.
실제로 무서운 말씀이에요.
아, 그래요?
예레미야 16장 16절에 나오는 어부와 포수는 실질적으로는 바벨론을 이야기해요.
네. 아, 그렇구나.
그리고 그들은 그 당시에 유대인들이에요.
네. 헉, 오.
불순종하는 유대인들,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는 유대인들, 결국은 바벨론을 그냥 도구로 사용하셔서 어떤 면에서 이제 깨닫게 하시는 거죠.
아.
그 역할을 어부와 포수로 이야기하는 거예요.
네네.
그때 사용됐던 것이 바로 그들을 낚는다, 사람 낚는 어부의 개념 자체가 거기서 등장하죠.
오. 네. 그렇구나.
근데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내가 이제 너를 사람 낚는 어부가 되게 하겠다라고 하는 이 말씀을 하시는 것은 약간 의미가 달라요.
어허.
의미가 다르죠.
네네. 네.
그죠? 심판의 자리에 있는 그들을 건져서 사실 구원의 길로 인도하는. 그러니까 예레미야 16장 16절도 사실은 뭐 포수 어부에서 막 굉장히 막 하나하나 쪽쪽 다 그냥 뭐 이렇게 포획하기도 하고 막 이런 개념이 있긴 하지만 결국 예레미야 16장 16절 이후의 내용을 보면 하나님의 회복에 대한 이야기가 이어 나오죠.
그렇구나.
그처럼 이 사람 낚는 어부 되게 하겠다, 심판의 자리에서 건져서 정말 하나님의 놀라운 일을 이 많은 사람들이 누리게 하는 그 일에 베드로와 제자들을 들어 사용하시겠다라고 하는 그와 같은 의미죠.
엄청난 제안을 하셨네요.
엄청난 제안이죠.
부러워.
<laughs> 그렇죠.
<laughs> 네.
예수님 만약에 시몬과 안드레 또 야고보와 요한 이들을 만나서 부르지 않았다면 이들의 삶이 어땠을까요?
그냥 평범하게 어부로 살다가 생을 마감했을 것 같은데요.
그렇겠죠.
네.
근데 예수님이 부르셔서 예수님의 제자가 되고 나서는 완전히 삶이 바뀌죠.
네네.
완전히 삶이 바뀌어서 예수님과 함께 공생애를 뭐 보내고 예수님께서 죽으시고 부활하신 이후에 이들이 실질적으로 교회를 세우는, 이들의 어떤 수고와 헌신을 통해서 교회가 세워지고 그것이 2000년 동안 뭐 오늘 뭐 20몇 억의 사람들이 예수를 믿게 되는 그 일에 이들의 어떤 수고가 굉장히 중요했던.
네.
그러니까 평범한 사람을 불러서 위대한 인물로 바꾸시는 거죠.
네. 어머, 감동적이야.
감동적이죠.
네.
<laughs> 케이자매 오늘 마가복음 과외 어땠어요?
아, 뭔가 가슴이 뜨거워졌어요.
그래요?
사실 제가 아까 뭐 이렇게 제자들을 부르셨다, 거기에 좀 이제 부럽다라고 했는데 지금도 하나님은 저를 이렇게 부르시는 것 같아요. 계속 부르시는 것 같고 부르심에 반응하는 거, 진짜 그 통치에 내가 뛰어드는 거, 그런 삶을 살아야겠다고 다짐하고 있습니다.
<laughs> 좋은 결심했네요.
네.
<laughs> 자, 그럼 오늘 배운 말씀 요약 정리해 볼게요.
<laughs>
첫 번째, 성도는 자신의 삶에서 카이로스적인 시간이 많아야 한다. 두 번째, 옛 생활 방식을 청산하고 새로운 하나님의 방식을 따라야 한다.
아멘.
세 번째, 하루하루 최선의 선택을 하며 하나님 나라를 세워야 한다.
아멘.
아멘.
<laughs> 목사님, 근데 제가 또 이제 지난 시간에 마가복음 과외를 시작한다고 해서 이렇게 예습을 해봤습니다.
<laughs> 네, 네. 네, 그렇죠.
브이로그 예습.
오. <laughs>
<laughs> 예수님을 따른다는 거, 그것은 과연 무엇인가?
아하.
이것을 조금 묵상해봤습니다. <laughs> 네, 조금 진지할 수 있지만 한번 들어봐 주세요.
기대되네요. 예, 알겠습니다.
<laughs> 네.
기대하는 마음 가지고 케이자매 브이로그 우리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저도 정말로 정말로 예수님을 따라가고 싶거든요. 나의 그물을 버리고 내가 알고 내가 믿고 있던 나의 틀, 나의 방식, 내 삶의 모든 익숙함과 편안함과 안정감과 심지어는 내 가족들을 모두 버려야 한데도 정말 세상이 이해하지 못할, 세상이 미쳤다고 말할 그 미친 선택을 저는 해보고 싶어요. 예수님을 따라간다는 것이 곧 하나님이 내 삶의 주인이 되신다라는 의미라면 진짜 내 삶이 전부 다 하나님 것이어야 되잖아요. 나의 이 부분은 하나님한테 드릴 수 있지만 이 부분은 드릴 수 없어. 이것만큼은 내 힘으로 하고 싶어. 내가 컨트롤하고 싶어. 포기 못하겠어. 이게 아니라 진짜 100이면 100 전부 다 내어 드려야 하는 거잖아요. 99는 전부를 드린 게 아니에요. 예수님 앞에 내가 하나라도 놓지 못하면 그건 예수님 따르는 게 아닌 거죠. 진짜 결사각오의 다짐이 없이는, 그 결사각오를 내가 했더라도 정말 실제로 내 모든 거를 다 버리는 그 행동, 그 실천을 하지 않는다면 예수님 따르는 게 아닌 거죠.
감사합니다, 목사님. 이렇게 묵상을 해봤습니다. <laughs>
저 내용이 꼭 저한테 이야기하는 거예요.
네. 아, 아니에요, 목사님. 제가 감히 무슨.
<laughs> 99%를 해도 1%가 모자라면 안 된다.
<laughs> 네, 맞아요. 그런 것 같아요.
그거 정말 내 마음에 이렇게 와닿았어요.
헉, 진짜요?
좋았어요.
감사합니다.
<laughs> 제 경우에는 원래 이제 하고 싶었던 뭐 그 꿈이 있었는데 그 꿈을 이제 포기하고 목회자의 길, 신학 공부하는 뭐 그런 또 목회자의 길을 걸어야 되는 어떤 결정의 순간이 한 번 있었어요.
네. 어머. 네네.
그때 굉장히 힘들었어요, 실제로.
네네.
결정하기 전까지.
그럴 것 같아요, 저라도. <laughs>
<laughs> 근데 아주 뭐 그 이후의 삶은 아주 만족해요.
부르심에 탁 들어가셨네요. 너무 귀하시다.
그렇죠. <laughs> Thank you.
<laughs> 그래서 제가 목사님한테 이런 귀한 말씀도 듣고 정말 감사합니다, 목사님.
<laughs>
<laughs>
브이로그, 좋은 브이로그 보여줘서 고마워요.
아이고, 감사합니다.
<laughs> 저 브이로그를 본 사람들 반응이 어때? 내가 궁금하다.
네네.
<laughs>
언제나 은혜로운 영상 잘 보고 있습니다. C채널 성경 공부에서도 자주는 못 보더라도 가끔씩 보고 있습니다. 늘 응원하고 주님 안에서 사랑합니다, 케이님. 그리고 저도 그 선택을 하기 원합니다.
오.
결사 각오를 하고 따라가기 원합니다. 아멘. 귀한 메시지 감사합니다. 열심히 주님을 따르고 하루하루 그분의 인도하심을 경험하며 감사하는 마음으로 살아가길 기도합니다. 아멘. 나를 따라오라고 하시는 주님의 음성에 눈물이 나네요. 언제든 믿고 따르겠습니다. 말만 하지 않고 진짜 실천할 수 있는 주님의 자녀가 되길 원합니다. 그리고 목사님, 어떤 분은 하나님을 너무나도 믿고 싶고 만나고 싶고 따르고 싶대요. 근데 너무나도 어렵다고. 하나님을 진짜로 믿고 만나려면, 나를 주님께 드리려면 어떻게 해야 되나요? 라는 너무나 귀한 질문을 남겨주셨어요.
그러네요, 정말. 내가 아주 많이 드려야 하고 완벽한 모습으로 하나님께 드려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하면 우리는 아마 평생 못할 거예요.
네.
근데 그냥 하나님께서 내 있는 지금의 모습 그대로 받으시고 즐거워하신다 하는 그 마음 가지고 있는 그대로를 하나님께 드리고 또 그렇게 하고 싶습니다라고 말씀드리는 게 중요하지 않을까 싶어요.
네. 네, 맞아요. 오늘도 너무 진짜 힘이 되는 귀한 말씀 감사합니다, 목사님. 너무 재밌었어요, 마가복음.
저도 즐거웠어요.
<laughs> 네.
<laughs> 자, 다음 시간은 죄인을 부르러 오신 예수님에 대해서 우리가 공부할 거예요.
네.
브이로그 숙제는 나는 의인일까 죄인일까에 대해서 한번 만들어 보세요.
어머, 뭔가 답이 이미 정해져 있는 것 같은데 그래도 한번 열심히 묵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그래요. 다음 브이로그도 기대할게요.
네.
예. 오늘 성경 공부 과외하기에서는 평범한 어부였던 제자들을 부르신 예수님에 대해서 배워봤는데요. 매일의 삶 속에서 우리를 부르시는 예수님의 음성에 아멘으로 화답하시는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목사님.
네.